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사람은 예상되는 이 상황을 만났을 때 당황하지 않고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벗어나는, 자신의 예상을 벗어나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면 당황해서 제대로 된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분노하거나 갑자기 모든 관심을 철회하고 끊어버리는 등의 이런 극단적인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예상할 수 없는 상황들을 최대한 피하고 최대한 예상할 수 있는 결과와 상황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 애쓰기 마련입니다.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을 최대한 피하고 미리 예측, 예측하기 위해서 발전한 것이 바로 이 과학이고 지식이겠죠. 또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되는 이 예상을 벗어난 상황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집착하게 된 것이 바로 이 돈과 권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돈이 있으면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보험을 들 수도 있고 사람을 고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권력이 있으면 또한 행정도 바꾸고 법까지 바꿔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에 어떤 일이 닥칠지 예측할 만한 지식도 없고 눈앞에 닥친 문제들을 해결할 돈도 없는 사람들, 또한 바라는 모든 것을 다 이룬 후에 목적을 잃어버리고 무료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 역사를 보면 그들은 불안과 근심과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서 이 스포츠나 연극, 소설, 음악, 도박, 음주문화 이러한 것들에 자신의 모든 마음을 쏟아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더 잔인하고 더 자극적이고 더 쾌락적인 문화가 생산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식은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됐고 물질은 미래를 준비하기보다는 쾌락 문화를 즐기는 데 사용되고 말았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준비했던 지식과 물질이 더 잔인하고 자극적인 문화를 만드는 데 사용되어 왔으며 오히려 사람들의 미래를 망치는 데 사용되어 온 것입니다. 이런 패턴을 따라서 수없이 많은 나라들이 생겨나고 사라져갔습니다. 로마 제국 또한 그 중에 하나였죠. 이것이 바로 인류의 역사입니다. 물론 큰 나라들뿐만 아니라 각 가정과 개인의 삶에서도 계속 반복되어 왔던 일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의 삶에도 말씀보다는 이런 패턴이 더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지 뒤돌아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알 수 없는 미래가 주는 불안과 그 불안을 없애기 위해 준비하는 사업과 공부와 결혼과 심지어 신앙생활까지도 유물론적인 이런 사고에 물들어 있는 것입니다. 저 땅 천국을 준비한다고 하면서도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전도서를 읽어보면 이 지혜자 솔로몬도 이런 패턴에서 자유롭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도 우리와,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았다는 사실이 왠지 안도감을 줍니다. 인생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솔로몬은 평생에 걸쳐서 깨달았을 자신의 그런 지혜를 후손에게 물려주고 죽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를 기록하게 되죠. 역사의 길이 남을 일들을 수없이 이뤄냈던 솔로몬이 이 전도서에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내가 무역을 어떻게 해서 이윤을 많이 남겼다. 내가 외교를 어떻게 해서 국력을 키웠다. 어떻게 인재들을 섭외하고 모아서 나라를 잘 경영했다. 그런 내용은 하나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는 평생 모든 것을 다 이뤄낸 사람으로서 유언과 같은 전도서를 쓰고 있는데 왜 이런 부정적인 말을 남겼을까요? 그는 믿음이 없는 염세주의자, 회의주의자, 비관론자였던 걸까요? 지혜자 솔로몬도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이렇게 후회했다면 우리는 알 수 없는 미래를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 나가면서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무엇을 믿고 살아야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미래를 위해 준비한 것이 물질과 권력이라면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선택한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행위 화복에 관한 말씀들을 붙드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 복을 내리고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저주를 내리신다는 믿음은 구약 성경 전체에서 수천 년 동안 지배적으로 작용해 왔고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행위 화복의 원리는 그 근거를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있기 때문에 신뢰할 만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임이라.
아멘.
아멘. 물론 이 말씀이 보편 타당하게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이 말씀의 원리대로라면 말씀에 순종했던 아벨이 형 가인에게 살해 당하는 인류 최초의 살인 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의인 욥이 아들과 재산을 몽땅 잃는 일은 없어야 했습니다. 말씀에 순종했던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고통당하다가 죽어가는 일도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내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선을 행하면 미래를 잘 준비할 수 있는 걸까요? 영어 점수를 올리고 좋은 직장을 가지고 좋은 배경을 가진 배우자와 결혼을 하면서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 복 주신다는 말씀을 정말 열심히 잘 지킨다면 순탄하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이 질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대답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장 십사 절에 이어지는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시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아멘.
의롭게 살아도 미래가 보장되지 않고 죽을 힘을 다해서 열심히 달린다고 해도 일 등이 되지 않으며 지식을 많이 쌓는다고 해도 재앙을 피할 수 없다. 이것이 오늘 전도서에 말씀하고 있는 솔로몬이 말하는 지혜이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불확실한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걸까요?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회의주의자로 비관론자로 살아가야 되는 걸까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확실한 미래는 없다. 이 말씀은 크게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 모든 승리와 패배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라는 뜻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인용하자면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전쟁을 위해 마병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은 아예 승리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시간을 성실하게 잘 가꾸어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그 후에야 하나님께서 주실 승리를 기대할 권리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확실한 미래는 없다. 이는 말씀은 강자와 약자에게 승리의 기회가 똑같이 주어진다라는 뜻입니다. 강자와 약자에게 승리의 기회가 똑같이 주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오히려 약자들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늘 강자가 이기고 갑들만 이기는 세상이라면 약자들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누가 이길지 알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절대로 망할 것 같지 않고 절대로 뒤처지지 않을 것 같았던 이 일본 반도체 기업들이 한국 반도체 기업 앞에 무릎 꿇은 지가 오래입니다. 달리기 일 등 하던 선수가 올림픽을 앞두고 발목을 다쳐서 출전할 수 없고, 전교 일 등 하던 친구가 수능 당일 차 멀미로 제대로 시험을 치지 못하는 일이 우리 주변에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망하지 않을 것 같은 회사가 망하고 말도 안 되는 회사가 부를 축적하고 회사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덕분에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던 신천지 문제가 해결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정리해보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아무리 노력해도 확실한 미래는 없다. 이 말씀은 첫째, 모든 승리와 패배를 결정하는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뜻입니다. 둘째, 강자에게나 약자에게나 승리에 대한 기회가 똑같이 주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전히 이 두 가지 의미도 우리에게 말해주는 바는 우리의 미래가 불확실하다입니다. 불확실하다. 그렇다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과 불안을 뛰어넘기 위해 성경이 제시하고 있는 확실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던 바로 믿음입니다. 성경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이 불확실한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붙들어야 할 확실한 믿음은 무엇일까요? 살펴본 말씀들에 근거해 보면 적어도 행위 화복에 관한 말씀만 믿는 그 수준은 뛰어넘어야 합니다. 내가 이 정도로 신앙생활 잘했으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 정도 복은 저에게 주셔야죠 라는 신앙생활 수준을 뛰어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복을 주시겠지? 라는 미성숙한 믿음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의 순종으로 하나님을 조종해 보려는 시도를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말씀을 어기는 신앙생활이기 때문입니다. 전도서를 통해 지혜왕 솔로몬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핵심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행위화복을 따르는 신앙생활, 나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내 뜻대로 움직여 보려는 신앙생활을 벗어나지 못한다면 오히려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을 떠나시게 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실패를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에게 실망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기도하고 노력하고 선을 행했는데 실패가 찾아오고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게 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긴 한 건가 라는 의심이 분명히 들 것입니다. 누가 봐도 말씀대로 살고 선을 행하는 의인이 난치병에 걸리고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말씀을 믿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변하지 않는 진리, 확실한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붙들어야 할 확실한 믿음은 무엇일까요? 첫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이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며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여, 아멘.
아멘.
이십삼 절 띄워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증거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요? 성령을 부어주셨다고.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신 것처럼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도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을 받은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증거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변치 않는 진리 두 번째는 영접하는 자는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여곡절이 있겠지만, 고난이 있고 실패가 있겠지만 반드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천국에 들여보내 주실 것이다. 이 두 가지는 그리스도인들이 놓치지 말아야 할 진리이고 가장 근본적인 믿음입니다. 하지만 실패하는 순간, 고난이 닥치는 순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가장 근본적인 믿음과 진리를 떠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우리는 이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업이 안 되고 시험에 떨어지고 원치 않는 사고를 당하고 여자친구와 헤어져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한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굽이굽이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 길이 하나님께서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가장 좋은 길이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이 믿음이 자라고 커질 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소망이 생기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정치, 경제, 사회 모두 미래를 장담할 수 없고 암담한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향한 오해와 비난이 거세지고 있고 행정적인 제재도 점점 좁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통의 때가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길이라는 확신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모두가 절망하고 좌절하고 불평할 때일수록 그리스도인들은 이 현상 뒤에 있는 하나님의 큰 뜻을 신뢰하고 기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따르면 그리스도인들도 불신자들과 마찬가지로 갑작스러운 재앙이나 사고를 피할 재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믿음을 가진다면 평소처럼 의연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고난 앞에서 초연하게 담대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믿고 있는 믿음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소망이 무엇인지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런 삶이 바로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전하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라는 어려움 중에 있지만 오히려 이 위기를 복음의 진가를 드러내고 전도하는 기회로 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